안녕하세요. 이런 영웅은 싫어 더빙팀 점심밥의 팀장 큐찡이라고 합니다. 앞으로 저희의 더빙들을 많이 많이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. 웃지마. 눈썹이 있든 없든 얘가 너보다 백 배는 잘생겼거든. 근데 왜 나의 <laughs> 건데?
안녕하세요. 백모래와 백모래 제시 맡고 있는 베르입니다. 저것들이랑 얽혀봤자 좋을 거 하나 없지만 조금 진지하게 상대해볼까? 내 사랑을 위해. 내 사랑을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거든요.
안녕하세요. 귀능 헤이드 듄 역을 맡은 은백이라고 합니다. 우와, 설마 배려고? 하긴 한 번 배신했는데 두 번 못하겠어? 야, 지금 엄청 급하거든. 오늘따라 왜 이래? 부적 찢어졌어. 그놈 풀려난 거나 마찬가지야. 생명은 소중한 겁니다.
안녕하세요. 칸나랑 모로소녀 역을 맡은 파일구입니다. 근데 어차피 멀쩡한 거 보내도 죄다 으스러질 텐데 그냥 드리죠? 아, 할아버지랑 있어야지.
안녕하세요. 메두사, 해나, 랩터를 맡은 가을이라고 합니다.
돈 받아내란 소리 대놓고 와서 말하네.
날 좀 좋아하네. 한 번 죽인 놈이 두 번은 못 죽이겠어? 됐어. 난 앞만 보고 가니까.
안녕하세요. 다나와 오수 역을 맡은 포도당이라고 합니다. 네가 맞을까봐 그랬지. 오히려 내 예상보다 세게 나갔어. 이기적인 소리지만 나는 이호랑 이호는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내 편이 돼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나는 늘 두 사람 편이 돼줄 거예요.